네, 이번 시간에는 요 등비수열의 극한 십칠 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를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요. 그러면 결국에는 분모 분자를 육의 n제곱으로 나눠. 그럼 일 더하기 육분의 오의 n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, 얘는 앞에 육 튀어나오지? 그러니까 육 에이에다가 일인 거고 빼기 육분의 오의 n제곱. 그럼 n 무한대로 보내시면 얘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다 영으로 가잖아. 그러니까 육 에이가 사인 거예요. 육 에이가 사. 그럼 결론적으로는 a는 삼분의 이가 되겠네. 그래서 삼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십팔 번 문제를 볼게요. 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x는 n이랑 뭐 이런 것들이 있어. 만나는 점을 p, n, q, n이라고 하지. 그럼 제가 쓸게요. 여기 n, 이의 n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는 n, 삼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에 삼각형 p, n, q, n, p, n 마이너스 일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하기로 했잖아요. 그럼 요 좌표는 n 마이너스 일, 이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. 그럼 이 넓이를 자 쓸게요. 일단 여기다. 이 넓이를 표현을 일단 해보면 미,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 밑변 곱하기 이 높이는 일이지. 높이는 일인 거니까 그냥 끝. 얘가 바로 에스엔입니다. 그럼 문제에서는 우리 지금 t를 구하고 있는 거니까 자 티엔은 얘를 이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자 이분의 일은 앞으로 좀 뽑자. 어차피 상수니까 앞으로 이렇게 뽑아놓고 이 안에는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. 그럼 결국에 이제 계산을 좀 해주시면 자 이분의 일 크게 곱해주시고 얘는 등비수열의 공식 알 마이너스 일분의 자 초항에다가 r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에다가 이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럼 얘가 지금 티엔이 된 거고 문제에서는 얘를 삼의 n제곱으로 나누래매. 여기 나누랬죠? 그럼 삼의 n제곱으로 양변을 나누어 주시면 얘는 지금 이지, 이 곱하기 삼의 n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지금 이렇게 되고 삼의 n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여러분들 계산을 해주시면 얘는 어차피 최고가 삼분의 이니까 밑이 일보다 작지. 얘는 어차피 영으로 갈 거란 말이죠. 그럼 결국에 남는 것은 얘 이 최고차항의 계수를 비교하는 거잖아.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되면은 이분의 삼이 남으면서 결론적으로 얘는 이분의 삼이야. 그리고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곱하면 사분의 삼. 삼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, 십구 번 문제를 볼게요. 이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에이엔, 비엔이라고 할 때 이 값을 구해라 뭐 이런, 이런 말입니다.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해줘야겠지. 이 엑스, 와이, 사 엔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, 이의 n 이렇게 이제 있을 때 얘를 한 번 더 쓸게요. 옆에다가 쓰고 이 왼쪽 식에다가는 위에다가 두 배 하세요. 곱하기 이. 그리고 얘는 밑에다가 두 배 하세요. 이렇게. 그럼 윗식과 이제 아래식을 한번 더해 보시면 오엑스는 이의 사이의 n 더하기 이의 n이잖아. 그럼 x의 값은 오분의 이 곱하기 사의 n제곱 플러스 이의 n이다. 그러니까 원래 사실은 이거 최고만 쓰면 되지.
어차피 이거 비교할 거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. 근데 일단은 다 쓸게요. 그럼 오른쪽 것도 봐주시면 위시에서 아래측을 빼. 그럼 오와이는 사의 n제곱 빼기 이의 이엔이야. 그럼 오로 나누시면은 요거, 요게 바로 비엔입니다. 그럼 문제에서는 그냥 그 극한값 비교하는 거니까 최고만 쓰면 되기는 하지만 우리는 그냥 일단은 어차피 나누는 거니까 얘분의 얘를 해주면은 이런 애들은 사엔으로 나누면은 다 영으로 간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사엔의 그 개수만 좀 써주면 오분의 이 여기 사엔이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오분의 일 사이 n 이렇게 있는 거죠. 그럼 얘네들 약분되고 이분의 일로 가는 거네. 이분의 일. 그래서 p의 값은 이분의 일이니까 최종적으로 육십 곱하시면 삼십이 정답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십 번 문제로 볼게요. 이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. 그럼 결국에 얘 있지. 얘. 요거. 요거를 갖다 한번 쓸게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위의 식 같은 경우는 x의 n제곱으로 묶이지. 그러니까 x의 n제곱으로 묶어보시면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남겠네. 그럼 결국에는 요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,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, 뭐 x가 일일 때, 뭐 이런 걸 우리가 보통 나누죠. 이런 거 문제 보면은 이 x, n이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얘 밑의 크기에 따라서 결정이 지어지는 거잖아. 그러면은 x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 개수 비교하는 거니까 얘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될 것이고 일보다 작으면 다 영으로 가잖아요. 얘 영으로 가고 얘 영으로 가는 거니까 일분의 영. 그러니까 영인 거지. 그 다음에 x가 일이면 자 이분의 일 넣으시면 오가 되네. x가 일이면 이분의 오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뭐 다 조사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도 되고, 또는 그냥 이 문제의 정답만 맞출 것 같으면 어차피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좌극한과 우극한 그 값만 비교하면 되죠. 일보다 조금 큰 상황에서만 보면 되는 거니까 얘만 주목을 하면 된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아래 것들은 티엠아이라는 거야. 이 문제에서 굳이 안 구해도 된다라는 거죠. 어쨌든 복습하는 겸 우리가 공부하는 거니까 짚어주고, 그럼 얘에다가 일을 넣으시면 오네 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일 좌극한 구해보시면 일 플러스 a. 따라서 a의 값은 사가 되면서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십일 번 문제를 볼게요.